일반 아줌마. 저는 진짜 깜짝 놀랐던 게 북한에서 이제 그 이 쌍꺼풀 수술을 하는 게 그런 게 당연한 줄 알았어요. 대한민국에서는 그게 불법이고 의료 사고라고 해서 잡아간대요. 근데 북한은요, 이제 그 쌍꺼풀 해주는 여자분이 옵니다. 어, 오면은요, 한 열 명에서 열다섯 명 정도를 모집하거든요. 그럼 한 명은 이제 서비스로 해줘요. 그래서 그 어떤 모집집에 가면은요, 여자들이 한 열다섯 명 정도, 열 명 정도 쭉 누워 있어요. 그럼 이제 한 명이 이제 막 이렇게 꺾여가지고 이게 여기에 이제 실이 다 나와 있거든요. 그러면 또 한 명이 거기서 실을 이렇게 계속 묶어줘요. <laughs> 그걸 보다 보면 너무 무서워요. 그래서 그런 불법 시술 현장이 정말 많아요. 그리고 그 받는 돈도 예전에는 뭐 고추, <laughs> 강냉이, 옥수수, 뭐 두부콩 이런 거 받았는데 요즘은 달러 아니면 위안화 이런 거로 받기 때문에 정말 대박이거든요. 그래서 북한에서 이제 오래전에 오셨던 분들은 북한에서 쌍꺼풀 수술 망해가지고 <laughs> 대한민국에 오셨던 분들도 정말 많고요.